이건 올리브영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할 거예요. 만한 게 없어요. 장담할 수 있어요.
은근히 유명한데 많이 안 써요.
거의 안 돈을 못 주고. <laughs>
저만의 추천에 지치신 여러분들을 위해 N년차 올리브영 직원 저희 색칠하는 양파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지금 올리브영에서 메이트로 2년째 근무하고 있고요.
네.
이번 달로 퇴사하고 이제 자유몸이 됩니다.
도비 is free. 그래서 가감 없는, <laughs> 두려움 없는 그런 표현을 해주실 수 있는 분으로 제가 잘 뽑았습니다. 오늘 추천해주신 아이템들은 좀 어떤 맥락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품을 제 솔직일 거예요. 똑같은 건 다시 안 쓴다. 저는 유목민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이것저것 경험할 게 이렇게 많은데 내가 왜 굳이 정착을 해야 되냐는 마인드여서 지갑 다 썼죠, 걷다가.
많이 써보셨겠네요, 진짜.
<laughs> 올리브영 알바 특이 기본적으로 번 돈의 한 몇 프로는 반납을 해줘야 이게 또 A라서 제가 추천을 할 때도 기준점이 된 애들이고 제가 최소 2번 이상은 썼다라는 애들로 갖고 왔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클렌징 제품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마녀공장의 퓨어 앤 딥 클렌징 라인입니다. 저는 오일은 진짜 저도 이거 한 2통 쓴 것 같고,
그쵸. 아마 이건 올리브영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할 거예요. 너가 만약 클렌징 오일을 아무거나 하나 추천해야 되면 뭘 추천하겠냐? 제가 봤을 땐 100이면 99는 이거 나와요. 이건 단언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얘만큼 뭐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이고 선크림도 선크림이고 블랙헤드 같은 거, 화이트헤드 같은 거 정리할 때 얘만한 게 없어요. 장담할 수 있어요. 피부 타입 관계없이 가장 순하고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애. 너무 물 같으면은 초심자분들은 이제 너무 막 왕창 손에 한가득 해가지고 얼굴에 바르셨는데 막 그걸해서 막 한 달도 안 돼서 다 쓰고 그러시는데, 그렇죠.
너무 양 조절을 못해서.
양 조절 안 돼서. 얘가 딱 적당한 점도 딱 그냥 클렌징하기 딱 좋은 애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거 좀 꾸덕해서 초심자분들이 쓰시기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게 또 사용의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저는 그렇다고 보는 게 너무 묽으면은 어떻게 보면 클렌징이 제대로 된다라는 게 얼굴에서 유화 과정 거칠 때 하얀색 잘 보여야 되는데 너무 묽으면은 그게 잘 안 보이니까 이게 했나 안 했나 생각이 드니까.
예. 얼굴에 어느 정도 남아 있어야 내가 이게 되는 건지 이런 걸 보니까 기준이 되는 아이템이고, 다만 요거 조금 이제 꾸덕한 오일 싫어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은 그건 참고는 하시면 좋다.
네네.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 네. 근데 말씀드리기 전에 이건 약산성은 아닙니다. 제 피부가 이제 보통 지성에서 중성 왔다 갔다 하는 그 사이인데 저는 피부에 무리 주지 않는 선에서는 맥시멈이라고 봐요.
대부분 그렇죠. 알칼리인데 자극적이지 않게 쓸 수 있는 약간 이게 마지노선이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올리브영 기획 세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되게 좋은 세트겠네요.
이중세안을 할 거면은 나쁘지 않은 조합이긴 한데, 그쵸.
그죠? 대부분 하시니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저는 원래 이중세안 안 합니다.
저도 요즘에 겨울에는 잘 안 하는데 여름에도 오일만 쓰세요?
저는 여름에도 오일만 쓰거나 폼만 쓰거나 둘 중 하나만 써요.
근데 확실히 이중세안이라는 게 한국에서 좀 약간 그런 정형화된 그런 거지, 오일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여러분 방법입니다.
좀 과하죠.
대신에 많이 헹궈야죠. 이제 스킨케어 제품들 첫 번째는 이제 앰플입니다. 피부 관리 좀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렇죠. 아니.
추천해 주시는 거는 아누아 어성초 80% soothing 앰플.
앰플. 그러니까 저가 아누아가 처음 왔을 때는 사실 그렇게까지 별로 신경 안 썼어요. 유명한 거 있잖아요. 아비브 어성초 에센스.
맞아요.
어성초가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제형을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바로 날아가는 편이 아니에요. 환절기에 이제 피부 트러블 많이 일어나는데 그때 보통 이제 좀 가벼운 거 쓰셔가지고 트러블 많이 나니까 그런 거 했을 때는 환절기 괜찮고 뭐 진정할 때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지금 한 3, 4월 그죠?
네, 딱 환절기 기준으로 갖고 계셨어요.
보습이 있다라고 해서 좀 무섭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되게 좀 그냥 스며들고 한 15초 정도 끈적거려요. <laughs> 네.
사실 끈적인다라는 게 남성분들이 싫어하셔서 그렇지 이게 피부한테는 오히려 나쁠 게 없는 거거든요.
꿀이죠. 솔직히 개꿀이죠.
솔직히 말해서.
이게 할인도 진짜 많이 하잖아요.
할인 많이 들어가죠, 생각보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3월에도 또 되게 싸게 하고 있을 텐데 그런 걸 여러분 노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1+1 행사하고 있어요.
정가는 솔직히 전 조금 세다고 생각해요. 아누아 토너는 전 좀 무맛 같은 느낌이었는데 무난하다. 정말 무난하다.
무난한 물토너인데 그거를 이 돈을 못 주고.
아, 네.
<laughs>
뭐 직원분의 의견입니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렇죠. 아니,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네.
개인적인 의견. 이게 브랜드니까.
근데 저는 앰플이 조금 더 뭔가 농축된 느낌이 더 좋았다.
네, 앰플 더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네. 다음 크림입니다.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수딩 크림일 거예요.
요거를 이제 토너를 저희 채널에서 되게 많이 추천했던 제품인데 크림은 이제 처음 보실 거예요.
그쵸.
저도 이건 처음 써봤거든요.
이게 환절기 때는 갑자기 날이 더워지니까 갑자기 뭐 이제 닥터지 레드블레미시 크림 같은 거로 바꾸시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
보습이 너무 없으면 트러블이 잘 난다라는 주의라서 환절기에 보습감 괜찮은 걸 찾으시면은 이만한 게 없다라는 게 제 주의예요.
아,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 네, 1.8에서 2 사이?
이 정도에서 한 1.8 사이 되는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크림이다? 근데 티트리 오일이나 티트리 막 추출물 막 80% 이런 거보다 약간 이렇게 풀어낸 거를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또 센 거는 이제 바르고 막 따가워요 이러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항상 추천 진짜 많이 하시겠지만 이 사람이 얼마나 민감할지 내가 모르니까.
그죠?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단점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게 <laughs> 호불호가 살짝 있을 수는 있어 보이는데 그거 제외하면은 남성분들 괜찮다. 적어도 한 4월까지는 쓸만해서 이게 지금 더블 기획으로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더블로 사셔서 하나를 3, 4월에 쓰시고 하나를 9월, 10월, 11월쯤 쓰시면은 딱 맞는다, 1년이.
진짜 직원분의 친절함이다.
<laughs>
<laughs> 너무 얼굴만 가져오면 저희가 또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심심하실까봐 body랑 헤어 쪽도 좀 챙겨와 봤는데 라보에이치 탈모 증상 완화 <laughs> 샴푸 두피 강화라는 제품입니다. 네.
되게 요즘 헤어 코너 가면 샴푸들이 대부분 다 붙어있어. 탈모 증상 완화가 있어도 쓰는 건 아닌데 보통 이제 이게 심리적 효과잖아요?
네.
있으면 좋겠지라고? <laughs> 아, 그죠.
<laughs> 없는 것보다 낫겠죠.
없는 건 훨씬 낫죠.
네.
또 그새 없어질 수 있으니까 머리가.
맞아요, 맞아요. 식약처 인증이니까.
네, 뭐 <laughs> 그냥 샴푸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유명한 브랜드 몇 개 정해져 있어요.
네, 네. <laughs>
뭐 라보에이치라던가 닥터포헤어라던가 아니면은 아로마티카, 요 세 개도 보통 추천 많이 해요. 왜냐면 탈모 증상 완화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좀 무난한 애들이 걔네거든요.
가격대도 너무 세지 않고.
네, 저 같은 경우는 닥터포헤어보다 얘를 추천하는 게, 닥터포헤어는 그 뭐라 해야 돼, 고무향?
네.
실리콘향? 그게 좀 개인적으로 좀 셌어요. 저는 그거를 되게 호불호 날릴 수 있는 포인트라고 봐요. 왜냐면은 향이 너무 강하면 샴푸 쓰다 좀 그렇잖아요.
네네네네.
머리에서 남는 건데. 저도 그래서 닥터포헤어는 사용감 나쁘지 않지만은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향이 별로여서 좀 덜 추천을 더 드리고, 왜냐면
얘는 무슨 향이에요? 아, 이거 뭐지?
아, 나 이거 아는데? 잠깐만. 박하사탕! 그냥 진짜 박하사탕인데요?
네, 향 그냥 적당한 사용감에 너무 피부 가렵진 않고.
기름 많으신 분들도 쓸만해요.
이거 기름 많으신 분들이 쓰려면은 요거보다 그 두피 쿨링 라인이 또 있어요. 파란색으로. 그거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아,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고.
네, 딱 평범하네요. 다.
바디워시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6.0 탑투토 워시. 이거 진짜 유명템이죠.
유명템인데 이거 남자분들이 본인이 몸이 가려우신 분들이 가끔 계실 거예요, 환절기에.
네, 남자분들 안 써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보통 이제 건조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도 딱 사용했을 때 피부에 건조한 안 느껴지게 수분 좀 남아있고 그리고 향 없고, 오히려 많이 찾아요. 왜냐면 향이 너무 강하면 그것도 싫다 하시는 분이 많아서 그럴 때는 이게 추천하기 되게 편해요.
맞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바디 제품은 일리윤 브랜드 가장 기준점이긴 해요.
아무 냄새 안
로션이든 크림이든.
나. 사실 일리윤 바디라인이 가격대도 너무 착하고, 이거 솔직히 저는 쿠팡에서 샀는데 <laughs> 6,000원?
그쵸.
막 이만큼 주고 샀거든요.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안자극 테스트 이런 거 사실, 그러니까 순한 제품들도 이런 거를 안 하는 애들이 그냥 많죠 사실은.
<laughs> 안 자극 대체 테스트. 그렇죠.
근데 이런 게 다 어쨌든 돈이니까. 근데 이런 거를 해줬다는 게 조금 그래도 신경을 쓰는구나 이런 포인트고, 저는 아무리 여름이라도 얼굴이 지성이 몸까지 지성이신 분들 많이 없으니까 막 몸에 각질 같은 거 가끔 생기거나 좀 가렵다라고 하시면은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거의.
저는 사실 좀 상쾌한 걸 좋아해서 에센허브 저 맨날 추천드리는 바디워시는 좀 상쾌한데 약산성이라 걔도 조금 촉촉하게 남거든요.
그쵸.
얘는 그거보단 조금 더 보습이 있으면서 무향, 그게 좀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향수 추천을 좀 어린 분들이 많이 해달라고 하는데, 그래서 좀 연령대가 좀 낮은 분들도 쓸만한 걸로 추천을 부탁드렸어요. 이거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
저희 학생분들에서 20대 초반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
네.
클린하고 존 바바토스, CK1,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 페라리.
네. 아, 네. 아, 페라리는 아직도 요즘에 페라리 써요?
사실 잘 안 쓴다고 보긴, 아니요, 저는 안 쓰고 싶은데 있으면 추천을 하니까.
아, 이게 사가시기 또 하니까.
그래서 요 네 개가 아무래도 4대장이잖아요.
와,
어떻게 보면 되게 국민 향수.
20년 동안.
근데 향수의 의미가 뭐예요? 내 개성이잖아요. 근데 그 네 개는 무슨 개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다 시트러스 아니면은 그 빨래판 향인데 <laughs> 학생이랑 좀 거에서 입을 수 있는 그 룩들이 있잖아요. 좀 캐주얼 룩부터 아니면 살짝 세미 정장 거기까지 다 무난하게 사용할 만해요. 제가 원래 시트러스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시트러스에도 감귤향? 감귤향 좀 들어가지고 이미지 되게 넓게 소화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솔직히 이거 약간 케이스 보면 되게 쿨 워터 향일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많이들 생각하시는 오렌지 주스보다 감귤 주스가 조금 더 달콤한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오히려 저는 조금 연령대가 너무 높게 가져가지 않으면서 뿌리시기 좋은 향수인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도 사실은 남자 향수라고 하면 느껴지는 냄새는 조금 느껴지긴 해요. 당연히 이제 시향하시고 사시겠지만 뭔가 하나의 옵션으로 요거는 한번 뿌려보시기 되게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은근히 유명한데 많이 안 써요.
거의 안 써요.
네.
저도 이거 있는구나 알았는데 이 향인 줄 몰랐죠.
요거 클래시 TV에서도 추천해 주시던데 완전히 유명한 웜코 쿨코보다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
좀 특색이 있다.
사실 그 색소 침착 제품을 추천해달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가 얘기는 했었는데 그 좀 색소 침착 주제로 아예 영상 한 편 찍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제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데 내 최애는 얘다.
이거 꼭 써라.
네.
사실 지금 고민 중인 게 티트리 아니면은 바디워시거든요.
네.
이거 둘 중 하나.
이거 두 개 하시죠.
두 개는 꼭 써보셔라.
꼭 써봐도 된다.
오케이.
믿고 써봐도 된다.
여기까지.